향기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느낌 좋은 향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제가 머리를 음, 깨끗하게 깨끗하게 깎았습니다. 음, 깨끗한 이미지로 영상 촬영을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드디어 택배가, 택배가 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일주일 뜯어가지고 내용을 미리 봤습니다. 그래서 음, 택배 이렇게 왔습니다. 와, 그래서 음, 보내는 사람 주소랑 이름은 여기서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음, 선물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음, 이 택배는 유수의 희망동행이라는 채널에서 백 회 특집으로 인해서 보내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름과 주소, 전화번호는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음, 예, 얘입니다. 보이죠?
음, 이것도 이렇게 왔습니다. 음, 유수님이 두 개를 그 보내, 보내 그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얘도, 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 얘도 이렇게 두 개가 왔습니다. 두 개. 얘랑 얘 보이죠? 그리고 박스는 조리 치우고 얘는 편지입니다. 편지는 제가 개인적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음, 선물 얘부터, 얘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음, 얘입니다. 오케이 클리닝에서 보내주신 음, 안경 클리너입니다. 보이죠? 음. 그리고 얘도 똑같이 이렇게 왔습니다. 유수님이 음, 터, 음, 수건 두 개랑 이, 이 두 개를 같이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음, 열어보겠습니다. 음, 아우, 냄새가 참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군요. 그리고 음, 너무 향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음, 예쁜 케이스에 너무 예쁜 케이스죠. 케이스 얘를 열면은 이렇게 생긴, 음, 아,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쁜 딸기입니다. 그리고 얘도 똑같이, 얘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드는 딸기 모양의 수건입니다. 얘는 주방에서, 주방에서 쓰는 카페터입니다. 수거질을 하고, 음, 손을 물기를 닦는 음, 수건입니다. 주방에서 쓰는 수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얘는 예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얘랑 그 다음에 얘, 이 두 개, 음, 안경 클리너 두 개를 보내주신 유수님 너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 저에게 보내주신 편지는 이따가 보내, 이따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물, 선물을 리뷰를 해줍니다. 음.
여러분, 이 케이스는 제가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버리지는 않고 제가 잘 보관을 해서 음, 매일매일 보겠습니다. 그리고 유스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이제 바이바이.